자, 이제 들어가 볼까? 우선 김중사가 착용하는 장비들부터 보여줄게.
일단 <clears throat>
자, 일단 김중사 장비는 아까 전에도 보여줬지만 고스트 박스야.
예, 보면 얘 투명 이게 촬영도 가능하고 이게 이제 방영하면 이렇게 랜턴도 달아놨고 보면은 그리고 이제 EMF 그 이제 귀신 목소리 녹음이 되면은 이걸로 들려줄 거야.
진짜 고스트 박스, 플라스틱 박스인데. <laughs> 이게 이제 왜냐면은 핸드폰의 소리가 작기 때문에 이걸로 증폭을 해가지고 들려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이거
이거 L로드라는 건데 이제 수맥이 흐르는 데에서 이제 하면은 이제 이게 움직이는.
엘로드. 이제 김중사가 착용하는 장비는 끝났고, 내 장비를 보면은, 자, 내 장비를 소개해주면은 역시 다 등장했지. 소금, 굵은 소금. 그러니까 정확한 정보를 전달을 못하면 안 할 건데, 내가 알고 있기로는 최소 2명은 죽은 것 같아. 최소 2명은 죽었고, 마지막에는 불까지 났었어. 불까지 난 곳이고, 그래서 좀 위험해서 이거를 좀 약간 휴대를 하면서 들고 다닐 거야. 굵은 소금. 귀신이 이 백색의 굵은 소금들을 좀 싫어하지. 팥은 내가 없어가지고 이번엔 준비 못했고, 그리고 이거는 홍키파. 홍키파 이거는 벌레가 많은 것도 있는데 벌레 때문에 한 건 아니고, 약간 호신용으로 쓸 거고, 이번엔 장비가 그렇게 많이가 없어.
야, 이거는
그리고 이거 야광봉. 약간 가기 위험한 데에다가 우리가 좀 던질 거야. 야광봉, 야광봉, 야광봉. 이거.
그리고 이거 마지막
그리고 이건 네가 설명해 줄래?
이게 나침반. 그러니까 보통 귀신들이 있으면 이제 자기장이 많이 나오고 이제 뭐 저주파랑 고주파가 좀 이제 생성이 되는데 그때 이제 나침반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휙휙휙 돌 거야. 자기장이 많다면은 정말. 그러면 이제 자기장이 많다면 이제 뭐 귀신 뭐 수맥이 흐른다든지 정말 귀신이 있다든지 하면은 우리가 이제 고스트박스 준비한 걸로 귀신이 정말 있는가 실험을.
거기에서 취재를 할 거야. 조사를 할 거야. 여기 흉가 바로 앞이거든요. 네, 여기 흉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나주 흉가 때보다는 크진 않는데,
칼바람이 느껴지거나 그러잖아.
그러니까 처음 봤을 때는 되게 무서웠는데, 이게 건물이거든요. 건물이에요. 실제로 사람이 죽었다는 그 흉가에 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유리창도 다 작살나 있고.
지금 아, 이게 후레쉬가 너무 밝은데? 근접 촬영이 잘 안 되는데? 자, 이제 내부, 건물 내부 1층 내부부터 들어갈게요. 후레쉬 너무 밝아 이거. 그치?
아, 괜찮아.
아니 이게 근접 촬영하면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서. 자,
후레쉬를
와, 지금 소리 들렸지? 안 들렸냐? 이 건물 천장은 일단 다 삭아가지고 없어진 상태고 언제라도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물 떨어지는 소리.
네, 물 떨어진 소리도 다 이게 축 늘어졌어요 지금.
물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데 물자국이 없다.
이상 기운 느껴져요?
응. 나는 아까 이게 너무 궁금하다.
이거요? 아, 이거.
그러니까 이 천장 봐봐.
네, 천장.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천장에서 방금 계속 뭔가 떨어지는데
아, 근데 뭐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 아직까지는 그 정도까지 놀릴 정도까지는 아니고. 잠깐만. 물이 있네, 여기에. 미역이 자라고 있어요. 예?
이끼 <laughs> 미역이라니.
아, 이끼가 자라고 있어요. <laughs> 네? 와, 여기네, 여기.
아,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서 물이 떨어지고 있고. 방금 떨어진 거 봤고.
물 떨어진다 그래서.
예, 예, 아, 죄송합니다. 네. 언어 순화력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갈게요. 더 내부로 들어갈게요. 근데 여기도 막상 들어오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나중간은 완전히 밀폐돼 있었는데, 뭐야, 저거. 예, 안 무서운데? 네. <laughs> 안 무서운데요? 아, 솔직히 혼자였으면 좀 무서울 수도 있어요. 네, 반갑습니다. 중딩물 주먹님. 뭐야, 이거? 이게 뭘까? 잠깐, 이거 후레쉬 좀. 네. 만지면 안 되겠죠? 이거는 물감?
글쎄요. 통에 이름이 안 적혀 있어서.
만져볼까요?
아니 이거 한번 화면 들어주세요. 이게 어떤 건지.
네. 아, 나 쪽 비춰줘. 무서우니까. 자, 이거 후레쉬 한번 까보자.
응.
까보자. 아, 더러워. 어디, 해요?
네.
페인트네요, 페인트.
농약인가?
아니, 페인트야, 페인트.
맞아, 페인트?
아.
좀 닫아놓고 나중에 누가 쓸 수도 있으니까 닫아놓고.
제가 한번 안쪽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근데 지금 여기 장애물이 되게 많아서.
이제 움직일 때는 플래시를 켜시고 정지했을 때만 플래시를.
네. 네, 그러면은 그렇게 해드릴게요.
네.
네.
버튼 있는데 가운데.
네, 저희 우리가 움직이면 불편해서.
카메라 안쪽 보고 가시고.
오, 우와.
네, 진입해보세요.
바로, 아, 안전바들이 다 열로 들어갔어. 네네, 장갑을 오늘 못 챙겨가지고 제가 다른 거 챙기다가 일단 이쪽은 숲들이 점령한 상태. 숲들이 점령한 상태. 옥상까지 이어져 있어요. 옥상도 올라갈 거거든요. 옥상까지 이어져 있고
사람이 왔다 간 흔적이 많다.
사람이
왜냐면은 저기 내가 말했던 저 바리게이트가 저거였거든.
근데 이게 여기가 유명한 데는 아니어가지고 안전이 최우선이죠.
앞으로 가. 왜 자꾸 쫄아갖고 왜 뒤로 가?
안 졸았는데요? 6명, 6분 보고 계시네요. 보시면은 여기가 아궁이 있네. 아궁이. 아궁이 좀 비춰줘. 아궁이. 아, 이거 0.01Hz 보면은 알지? 아궁이 귀신. 아유, 무서워. 일로 귀신 사람이 끌려가던데 뭐 저희같이 건강한 남자는 안 그러겠죠? 아휴, 기운, 이상한 기운 느껴지냐?
아니, 그냥 아직까지는 뭐 별다른 건 없네.
나 아직까지는 안 느껴지는 것 같고. 네, 아직까지는. 아, 여기 2층까지 있고, 2층까지 있고 지하도 있다는데 지하는 물이 찼지만 물이 차서 사람들이 많이 못 갔어요, 여기는. 그치만 저희는 갈 생각이거든요, 지하까지. 그리고 옆에 창고, 거긴 약간 동물 키웠던 창고 같거든요. 그쪽까지 갈게요. 네. 자, 일단 여기는 다 뒤져봤으니까 일단 저쪽에서 한번 오자고요. 저쪽에서. 알겠죠? 저쪽에서 한번 오고, 그리고 일단 여기 나갑시다. 뭐야 되나?
아까 그 안쪽 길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아까 저쪽 웬만하면 다 봤으니까 바로 옆으로 넘어가자.
아, 잠깐, 여기는 주소 안
오? 아, 이상한 짓 하지 마요. 오? 소리 존나 많이 들려. 저기요, 사람 있어요? 저기요?
사람이면은 공격하지 마세요. 들어갑니다, 일단. 네, 일단 들어갑니다. 자꾸 안에서 소리가 나는데 사람은 아닌 것 같고. 네, 왜요? 왜요? 오! 소리 계속 들리는데? 가까워져. 저기요! 아, 씨발, 뭔 소리야, 이게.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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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술병이
예.
얼마 안 됐어.
아, 지금 소리 계속 들리거든요? 어떤 소리냐면은 약간, 아, 들려요?
발소리?
예. 계속 들려요, 지금. 발소리인데 뭔가 툭툭 떨어지는 소리인데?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아씨, 이거 뭐, 야, 장비 없냐? 아, 존나 많이 들려. 지금도 계속 들리고 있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자, 호신요구를 하나 챙기고
호신 도구를 챙기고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계속 들리고 있거든요. 그래도 야, 우리 육군 중사야. 사람 한 명 정도는 제압할 수 있어.
들어가.
문제는 귀신이라 그렇지. 자, 일단 들어가. 오, 씨.
뭐하냐?
어? 아, 그림자, 그림자. 내 그림자. 내 그림자 보고 깜짝 놀랐어.
너 왜 이렇게 쫄보야? 육군 중사잖아.
내 그림자 보고.
아, 육군 중사가 왜?
아, 조용 안 해. 너는 뒤에 있으면서. 어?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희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자, 놀래지 마세요. 놀래지 마세요. 놀래지 마세요. 먼저 봐주세요. 먼저 봐주세요. 먼저 봐주세요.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나 잠깐 저기
왜요?
소리가 멎었어. 아, 왜? 아, 왜 뒤로 왜 자꾸 와?
계속 들려, 계속 들려.
이런 것 같은 느낌인데.
동물?
네.
동물?
네. 뭔가
야옹!
있긴 있어요, 지금.
야옹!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치, 막 계속 움직이잖아. 계속 움직이잖아. 보면은, 예, 불빛 좋죠. 근데, 너무 위험한데? 왜, 점점 크게 들려.
너 한번 봐봐.
여기서,
야, 불 켜봐, 그거. 불 켜봐.
알았어. 자, 불 켜고 여기서 뭐 좀 설치해 볼게요. 저희가.
놔두고 와.
나침반입니다, 나침반. 나침반 좀 비춰줘.
나침반 이상이 없어요, 지금. 예. 이게 저희가 실험을 해봤었는데 진짜 좀 특정한 지역에서는 진짜 막 요동치거든요, 되게. 예, 지금 일단 나침반에는 이상 없어요. 여기다가 녹음기 설치할래?
아니, 들어가서 소리 나는 부분에다가 대봐. 아, 나침반에 대고 와봐.
개새끼가 나한테 시키고 있네. 수맥 흐른다, 봐봐.
아, 이제 할 거니까.
씨발, 나한테만 시키고 그래.
예, 난 카메라 그쪽 방향으로 비칠 테니까 나도 뭐 호들갑 떨지 말고.
아니, 무서워, 새끼야, 진짜.
아, 들어가서 수맥 체크하고.
소리 계속 나니까.
수맥 체크하게 가. 자, 카메라는
아, 내 카메라만 신경 써야 되는데.
하나 할 거니까.
씨발.
네?
도대체 뭐냐?
저, 아니, 야. 내가 저 아스팔트 무너지는 것 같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나도 무너지는 것 같은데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무섭다는 거지. 씨.
맞아, 아니, 저 무너지는 거야, 무너지는 거. 위험하니까 그 앞에다가 저기 새우깡 있는 쪽
나침반을?
응. 아니면은 줘봐, 내가 할게.
아, 이제 계속.
아니야, 나 이거 소리의 정체를 알았어.
뭔데, 뭔데?
아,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뭔데?
이거 자, 봐봐요. 지금 물소리인지 돌소리인지 몰랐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 천장을 비춰보니까 저기요,
아, 이런, 씨.
물이었네요, 물.
이런 개 놀랬네, 진짜, 씨.
어. 호들갑 물 엄청 놀랐어.
아, 그러네.
네.
그러네.
정중사 많이 무서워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워서 그래, 더워서.
너무 무서워하는데?
예, 이끼 좀 비춰주세요, 이끼.
그러니까. 여기 이제 물이 벌써 물이 떨어지네.
이끼가, 아, 존나 깜짝 놀랬다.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땅이, 난 땅이 무너진다고.
그러니까, 아, 졸라 깜짝 놀랬어, 진짜. 이것 때문에 그래, 짱나게.
아, 식은땀 흘리시는데?
어? 아, 식은땀 아니야.
땀이 고였어, 지금.
<laughs> 식은땀 아니라 했어, 뒤져.
야, 나 해주시게.
자, 아, 잠깐만, 나도 비춰줘, 새끼야. 안 보여. 가자. 딴 데 가자.
나 앞에 가셔야지. 내가 비춰주지.
나 지금 너무 힘들어요, 지금. 나갑시다.
갈 때는 불 켜요, 불.
여기 있네.
너무 좋은데?
옥상, 옥상.
아니, 우리가 아까 이쪽, 여기 반대편에서 있었다가 온 거라.
계단 있어요, 계단. 네, 좀 가려야 돼. 그렇지. 우리 아까 이쪽으로 왔죠, 우리가.
그러니까 불 꺼줘야지 보이지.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너무 무서워.
아까 원래 있던.
우리가 이쪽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예.
집 가서 씻고 자고 싶다. <laughs>
불 다시 켜시고. 여기 좀 땅 잘 보고 가야 돼요. 가.
아, 먼저 뒤에서 비춰주세요.
비추고 있으니까 가세요.
네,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시청자들도 그렇고. 아, 여기 무서우니까 키고 가야겠다. <laughs> 오, 바로, 바로 집이 나오네, 이거.
풀이랑 너무 많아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여기 한 군데랑
한 바퀴 돌아보죠, 외곽 쪽에. 외곽 쪽에 한 바퀴 돌아보죠. 아, 여기 막혀있어. 막혀있어. 야, 근데 여기가 사람이 죽었다는 게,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아직까지 그 불이 났다는 그 흔적은 아궁이 있던 쪽밖에 못 봤거든요.
야, 근데 이런 거 보니까 흉가 방송하는 사람들 존나 대단하긴 하다. 들어갈게요. 불 켜고 들어갈게요.
좀 크지.
야, 이거 좀 잘라봐. 아.
응? 아, 나.
안쪽은 꽤 크거든요, 지금.
야, 나 좀 찍어줘.
네?
벌주하는 나 좀 찍어줘.
아, 네. 뭐 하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야, 근데 여기, 딱 여기가 딱 사람 살았을 것 같은데, 여기는?
타 플랫폼 언급에서 좀 그렇게 하는데, 이제 방송들 봤을 때 이쪽 여기 지금 벽지 이거 보이죠?
네. 네.
여기 벽 떠는데 여기가 가장 세다고 했었거든요.
네네네. 아, 진짜?
예.
설치해야겠네, 여기서.
일단 그
근데 기운은 들어가 봅시다, 한번. 기운 한번 느껴보게.
제가 일단은 이거 이제 한번 보고 나침반이랑 줘보시겠어요?
네네. 네, 수맥 한번 돌려주세요, 그러면은. 수맥 한번 돌려주세요. 네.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건방주머니, 건방주머니, 건방주머니.
그 뒤에 따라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있죠? 오, 야, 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가 들어왔어, 지금? 아, 참새냐?
아, 아니요, 소쩍새, 소쩍새.
어, 야, 너 이 새끼야, 왜 들어왔어, 새끼야, 여기를.
새요, 새.
어? 나가, 새끼야. 오, 미안, 미안해. 나가, 나가, 나가. 오, 이 새끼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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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아니야, 조용해. 상당히 잘 떠는 거 아니야.
아, 꺼져, 새끼야. 무서웠다고, 존나.
아니, 왜 그래? 야, 아니, 그니까,
어.
어때? 안 좋아. 그거를.
너무 더워.
아, 잠깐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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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이 너무 웃겨서.
씨. 아, 나 비치지 마. 나 비치지 마. 내 표정?
어, 어, 아니, 너무, 너무 호두 같아, 그거.
어떤데? 아, 그거 그만해.
너 힘드냐?
그만해. 안 힘들어, 새끼야.
어?
안 힘들어.
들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방금 추격신이 너무 재밌었어.
아니, 나침판을 비춰줘야지. 니, 보여? 시청자들 봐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이게 네, 북쪽 방향 맞춰놨어요, 지금.
좀만 기다려야 돼, 좀 기다려야 돼. 어.
자, 이제 지금 이게 멈추면 괜찮은데, 안 멈추고 계속, 아니, 안 멈추고, 그러니까 안 멈추고 계속 움직이면은 자기장이 있다는 거라서, 아,
이 정도면 괜찮죠? 어, 잠깐만. 왜 계속 움직이냐? 어. 어, 그러네. 진짜네. 아, 근데 이제 멈춰진다, 멈춰진다.
아니, 안 멈춰, 지금.
와, 아니네. 안 멈추네, 아예.
안 멈춘다고.
어, 계속 도네.
응,
이게 또 멈추려 그러면 갑자기 돌고.
갔다.
뭐가. 어, 갔다, 갔다.
아, 간 거다, 이거.
진짜 갔다. 갔다, 갔다.
갑자기 멈추잖아.
아직 멈췄다, 멈췄다.
응. 이게 봐봐요. 다른 데서 이래도 이게 이러면은 괜찮은데 별로 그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확확 돌지가 않잖아요.
응, 아까 멈추다가 갑자기 돌더라고.
근데 아, 봐봐. 지금 빨리 멈추잖아, 아까.
응,
근데 아까는 이게 확 너무 심하니까 일단 수맥 한번 보고
어, 어. 수명 한번 봅시다. 야, 근데 이거 편하다. 네가 만든 거.
EMF 지금 한번 또 해보고 여기서 잠깐만요.
어, 어. 잠시 제가 밖에 나가 있을게요.
아,
밖에 나가서.
일단은 손에 힘 하나도 안 주고 하는 방법은 배웠으니까 자, 한번 가볼게요.
네네. 네, 네.
수맥이 없으면 좋을 건데
어때요?
돌아다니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수맥이 이렇게 돌아다니진 않잖아.
모일라다가, 어,
내가 아마 내 손이 좀 떨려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
일단 여기는 그렇게 없는데 아까
그러면 옆방으로 가봅시다. 옆방으로.
잠시만.
옆방으로.
제 쪽으로 한번 계속 비춰주세요.
네네네.
여기 수맥을 한번 봐볼게요.
네.
그냥 차라리 후레쉬 비춰주는
후레쉬가 정중앙에 있으면은 안 보여서 여기도 판자 뜯어졌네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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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치 뭐 이래. 야, 야, 어, 또 멈춰.
요동치네. 요동치네.
또 멈춰.
그러게 돌아다니나 보네. 씨, 나한테 있는 거 아니야?
어이씨.
씨. 저 뭐냐? 복화 자석 같은 거. <gasps> 여기 다 뚫려있네.
야, 뭐야.
왜? 왜?
어?
왜? 오, 왜?
이거 씨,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잠깐, 니가 한번 들고 가서 한번 들어봐.
요동치는데? 여기가 심한데? 알았어, 알았어, 나봐.
아, 잠깐만.
나봐. 진짜 가보구나, 너.
어, 야, 어, 잠깐만, 나 좀, 야, 소름 돋아, 야, 아, 이거 내가 손이 떤 걸 수도 있으니까, 손을.
진짜 가보구나. <laughs> 아, 잠깐만, 불 좀 비춰줘.
응. 아니, 아니, <laughs> 염병하지 말고. 야, 잠깐만.
오! 아, 이런 느낌이구나.
그러니까 움직인다니까, 이게?
오, 이런 느낌이구나.
어,
나 힘을 하나도 안 줬거든?
어, 그, 움직여, 이게.
야, 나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지금. 한번 더 가볼게.
어,
야, 잠깐만, 나 어두워지면 무서우니까. 오!
야, 됐어, 됐어. 야, 여기에서, 어, 야, 어, EMF를 해볼까?
뒤로 가보자, 뒤로. 해봐. 해봐, 녹음해봐, 녹음.
어, 잠깐만.
녹음기 해봐.
일단, 그 수맥봉 집어넣고.
오케이.
이제 여기서
녹음기 한번 가동해볼게요.
녹음만 듣고.
아, 이게 이런 느낌이구나.
오,
난 솔직히 손 움직이면은 다 될 줄 알았는데, 지 마음대로 움직여버리네, 그냥.
그러니까 움직여. 그러니까
한 6개 정도? 예.
지금 보시는 게 이제 그 EMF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안 보여, 안 보여. 잠깐만.
네, EMF 프로그램인데, 아니, 이거 잘 안 보일 거예요.
아, 이게. 자. 잘 안 보인다. 좀 가까이 가볼게. 이제 보인다.
아까 EMF인데 이게 이제 귀신 목소리를 저랑 대화하는 거를 녹음을 할 거예요. 지금 녹음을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지방령이신가요?
그렇게 말하면 어떡하냐.
저희 잠깐만 있다가 갈 거니까 너무 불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한 30초간 어떻게,
아니, 물어봐, 물어봐. 뭐, 대화를 물어봐. 혹시 저희가 여기 있어서 싫으냐고.
어떤 대화를? 혹시 저희가 있으셔서 싫으신가요?
물어봐.
아유,
아, 나방 꺼져. 새 보다가 나방 꺼져. 저희 좀만 이따 갈게요. 네, 저희 잘 되면은 여기에서 좀 약간 절도 하고 많이 그럴게요. 네. 그러니까 촬영 허가 좀만 부탁드릴게요.
네, 부탁드립니다.
네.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혹시 담배 태우세요?
그 담배 태우시면은 이야기 하시면은 저희가 하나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예.
일단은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저희가 약 1분 20초 정도 네, 녹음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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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저희가 이제 밖에 나가서 듣도록 하죠.
예, 나가서 들어야죠.
여기 시끄러우니까.
여기 좀 아직 한 군데 남았는데 너무 힘들다. 어차피 축구하기 전에 꺼야 되거든.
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지박령이신가요? 방금 뭔가 잡힌 것 같았는데? 저희 잠깐만 있다가 갈 거니까 너무 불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한 30초간.
아, 물어봐, 물어봐. 대화를 물어봐. 혹시 저희가 여기 있어서 싫으냐고.
어떤 대화를? 혹시 저희가 있으셔서 싫으신가요?
대답 없네. 나봐 꺼져. 쟤 보다가 나갔는데. 저희 좀만 이따 갈게요. 네, 저희 잘 되면은 여기에서 좀 약간 절도 하고 많이 그럴게요. 네. 그러니까 촬영 허가 좀만 부탁드릴게요.
네, 부탁드립니다.
네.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혹시 담배 태우세요? 그 담배 태우시면은 이야기 하시면은 저희가 하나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네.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안 잡히는데? 저희가 약 1분 20초 정도.
네. 필요한 거 있으세요? 혹시 담배 태우세요? 그 담배 태우시면은 이야기 하시면은 저희가 하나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네. 사람 숨소리 같은 게 계속 들렸대.
아이고, <laughs> 잠깐만.
존나 짱난다 지금.
야, 내가 야 갑자기 좀 무서워졌어.
아, 근데 내가 알고 있기로는 귀신들이 화난 거면은 이렇게 안 해. 지금 내가 봤을 때 호기심이야. 자, 일단 내려갈게요 저희. 네. 일단 내려갈게요. 아무 말도 없으시니까.
야, 하나도 안 밝잖아. <laughs> 야, 아무것도 안 보이구만. 호호. <laughs> 야, 불난다, 이 새끼야. 야, 잠깐만. 야, 이렇게 심한 거지.